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Get Ready With Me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은 제 반려묘 베베를 닮은 제품들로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있죠? 우리 베베도 오늘을 위해서 이렇게 귀여운 목걸이를 했어요. 그치? 우리 베베를 닮은 요번에 클리오에서 나온 신상 냥생역전 코숏 에디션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진짜. 제가 이 일러스트를 보고 너무 미쳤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나름 세계관 있는 시리즈더라고요. 작년에 나온 혹시 코숏 인 서울 에디션 아시나요? 거기에서 메인 캐릭터였던 치즈와 태비가 올해 3월 클리오 청과 에디션으로 냥생역전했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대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요. 진짜 요번에 패키지부터 영혼을 갈아 넣은 게 보여요. 역대급으로 bling bling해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니 일단 팔레트 컬러도 엄청 반짝반짝이는 그런 glitter 계열의 색들이 되게 많고 제가 좋아하는 이런 핑크 베이지 색이랑 이거는 이제 여쿨분들을 위한 핑크 light purple 계열이 되게 많고 제가 이 색을 보고 좀 완전 꽂혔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기를 저는 여름 cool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쓰기에는 이 팔레트가 맞기는 한데 이 봄웜 targeting 된 쇼핑하는 치즈냥 팔레트가 제 눈을 사로잡았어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걸로 뭔가 coralcoral한 베베 같은 치즈냥이가 한번 오늘 돼보고 싶어서 <laughs> 이 팔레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저 클리오 되게 이거 킬커버 쿠션 워낙 유명하니까 되게 많거든요? 되게 많아요. 청과 에디션도 있고 그냥 깍대로 다 모으고 있어. 제가 클리오를 저번 메이크업 tutorial에서도 썼었는데 제가 그만큼 이 킬커버 쿠션을 진짜 좋아해요. 제가 semi-matte한 finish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좀 제가 그 좋아하는 살짝 그 속광을 남겨둔달까? 근데 엄청 얇게 밀착되면서 발리면서 구름 같은 finish를 만든다고 해야 되나? 진짜 좋아요. 하여튼 다들 아시다시피 이런 edition들은 limited니까 이렇게 예쁜 깍들 모아서 이제 들고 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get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메이크업을 할 거냐면 좀 daily한데 그래도 좀 뭔가 bling bling한 그런 럭셔리 고양이 오늘 베베처럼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영롱하고 예쁘지 않아요? 이거 열면은 이렇게 퍼프도 하트로 돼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런 <laughs> 진짜 너무 귀여워요. 무슨 돈다발 들고 막 이러고 있어. 럭셔리 고양이라고 아주 그냥 너무 귀엽네. 이렇게 찍고 여기다가 양 좀 이렇게 덜어서 퍼프에 다 먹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 쿠션은 이렇게 한 번에 좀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소량으로 좀 얇게 펴발라줘야지 좀 진가를 발휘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어차피 커버력이 너무 좋은 편이라서 소량만 발라도 충분히 커버가 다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픽싱이 되게 빨리 되는 편이라서 계속 두드리면 좀 안 되고 이렇게 조금 피부에 쓱 밀어 바르고 토독토독 좀 빠르게 해주면 엄청 얇게 밀착돼서 살짝 구름결 같은 그런 보송보송한 느낌이 나요. 볼에서부터 외곽으로 가고 남은 양으로 눈가 주위까지. 그리고 커버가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은 소량 또 덜어서 빠르게 두들겨줍니다. 이렇게 하트 퍼프라서 이렇게 코 옆에도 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리고 이게 진짜 얇고 픽싱력이 좋아서 거의 하루 종일 생활하면서 제가 수정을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편해요, 진짜. 이게 그리고 darkening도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가 써본 쿠션 중에 지속력은 정말 정말 좋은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 킬커버를 좋아하는 게 컬러가 너무 예뻐요. 너무 화사하게 인위적이지 않게 제 피부결 톤을 밝혀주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막 엄청나게 하얀 편은 아닌데 제가 하얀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맨날 되게 하얀 호수로 바르는데 다른 쿠션들은 좀 이렇게 들떠 보일 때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건 한 번도 그랬던 적이 없어. 되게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하얘져요. 사실 오늘 메이크업에 제일 중요한 건 이 쿠션 부분이라서 좀 데일리 하면서도 돈 많은 고양이 그런 냥수르 같은 그런 느낌을 <laughs> 표현해낼 거여가지고 오히려 글로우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좀 보송한 마무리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쿠션을 쓸 겁니다. 눈썹은 베네피트의 Precisely My Brow Detailer 3번 이걸로 빠르게 눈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닥 한 가닥 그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대망의 아이섀도우를 바를 차례인데요. 짜잔! 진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이 프로아이 팔레트 시리즈는 워낙 제형감도 좋고 발색이 진짜 진짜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원래 청거 에디션을 되게 잘 쓰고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글리터가 미쳤어요. 글리터가 뭔가 고급진 느낌으로 살짝 차르르한 펄감이라서 너무 예쁘달까?
프로아이 팔레트 11번 쇼핑하는 치즈냥으로 한번 여쿨이 말아주는 봄웜 메이크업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12구인데 진짜 음영까지 버릴 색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베이스로 피치 쇼핑백 컬러로 베이스를 발라주겠습니다. 묻혀서 살짝 털고 언더까지 살짝 연결해주기. 근데 이게 진짜 발색력이 너무 좋아서 한 번 이렇게 얹으면 색이 그대로 표현이 되니까 한 번 더 안 얹어도 돼요. 너무 신기하다. 진짜 이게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가루 날림도 없고 뭔가 피부에 진짜 착 이렇게 얹어지는 느낌? 베이스 컬러를 얹어줬고요. 그 다음에 최애 손뭉치 컬러로 이게 살짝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보이려나? 그래서 이게 뭔가 차르르한 부드러운 느낌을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까지만 발라줄게요. 뭔가 눈 떴을 때 살짝 이 컬러감이 좀 선명하게 보이게? 조그맣게. 헉, 진짜 너무 예쁜데? 이렇게 하고 언더까지 또 살짝 이어줄게요. 그럼 이미 살짝 핑크핑크한 뽀용함이 얹어졌죠? 저는 조금 눈 자체가 눈두덩이에 진한 컬러를 다 발라버리면 좀 부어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눈 앞 코너랑 뒷 코너만 해가지고 살짝 음영감을 줘보겠습니다. 한정판 핑크 컬러로 살짝 묻혀서 이 부분이랑 앞부분에 언더까지 살짝 연결. 삼각존 부분만 살짝 채우는 느낌으로. 자, 이제 글리터를 발라볼 건데요. 글리터들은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는데 뭔가 오늘 눈에 힘을 주고 싶다 하면은 럭셔리한 느낌이 나면서 포인트 주기 되게 좋은 느낌? 부담스럽지 않은 펄이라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글리터는 이 로얄 베이지 컬러로 한번 눈두덩이에 살짝 얇게 펴발라줄게요. 손으로. 입자가 그렇게 큰 펄이 아니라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고 그 위에다가 마지막으로 이 펄을 발라볼게요. 이게 제일 예뻐 보여가지고 이게 꼭 바르고 싶었어요. 이거를 손으로 해서 살짝 이런 느낌의 펄감이거든요. 살짝 핑크 쉬머? 이것도 입자가 두껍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바를 수 있는 그런 색입니다. 중간에 딱 발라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컬러 활용해서 눈 밑 애교살까지 그려줄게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11호 듀베이지로 애교살 밝혀줄게요. 눈 앞머리 쪽까지 같이 이렇게 밝히고 난 다음에 이 토프 멤버십 컬러로 조금 더 삼각존 부위 음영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삼각존 음영까지 채워줬고 다음에 프라이빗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이너 가이드까지 잡아줄게요. 이렇게 꼬리를 빼주고 케이트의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게요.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4번 다크 브라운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프로아이 팔레트 쇼핑하는 치즈냥으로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제가 여쿨인데 봄웜 팔레트가 어울릴까 해가지고 해봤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이게 핑크 베이지 컬러여서 너무 웜하지 않은? 그래서 쿨 톤이 쓰기에도 되게 적합한 팔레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블러쉬는 VDL의 치크 스테인 블러셔 1번 바운싱 피치 컬러를 발라보겠습니다. 뭔가 얘랑 살짝 이 피치 쇼핑백 컬러랑 최애 소망지 컬러랑 섞어서 발라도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저 바운싱 피치는 어쨌든 좀 피치 컬러가 강한데 지금은 살짝 핑크 컬러가 많이 얹어져 있으니까 어머, 너무 예쁜데? 에뛰드 그림자 쉐딩 재조명 팔레트로 쉐딩까지 빨리 지나가 볼게요. 얼굴 광대부터 윤곽 부분은 살짝 쓸듯이 지나가 줄게요. 코 쉐딩까지.
등도 한번 이렇게 끊어주고 동그랗게 이렇게. 클리오 킬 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10번 또랏 컬로 마스카라를 슥슥슥 슥슥슥 빠르게 해주겠습니다. 저는 이미 속눈썹 펌이 돼 있어서 살짝만 발라줄게요. 마스카라도 끝! 하이라이터도 두 종류가 나왔어요, 이번에. 이 1호 달빛 물방울 컬러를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코끝. 헉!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어쩜 좋아. 코끝이랑 콧대 밝혀줄 거고요. 오! 갑자기 확 코에 입체감이 생겼죠? 그리고 입술 위쪽이랑 저는 요즘 볼에 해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볼 중앙에 살짝 바르면 속광 올라온 것처럼 차르르한 느낌이 들어서 피부가 좀 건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리고 대망의 립! 따단! 뭔가 퍼스널 컬러에 맞춰서 여리여리하고 좀 라이트한 컬러로 나왔대요. 발라보니까 진짜 여리여리하더라고요. 13호 코숏 펄 코랄을 한번 발라볼게요. 아까 발랐던 킬커버 쿠션으로 입술색을 좀 죽여줄게요. 죽이고 13호 진짜 너무 여리여리한 컬러감이더라고요. 헉, 너무 예뻐. 진짜 여리여리한 색깔 딱 그 자체 아닌가요? 데일리로 하기도 너무 좋고 진짜 예쁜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랑 섞어서 해도 예쁠 것 같은데? 14호 하트핑크 다이아 색도 안쪽에다가 한번 조금만 포인트 컬러로 발라볼게요. 제가 아이섀도우가 핑크 컬러가 좀 많아서 이 색까지 조금 얹어주니까 훨씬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완전 촉촉 립에 빠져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매트한 것보다는 촉촉한 립이 좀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뭔가 꿀먹광, 뭔가 탕후루 입술까지 연출이 좀 가능한 그런 틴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베베와 같이 함께한 베베를 닮은 코숏 에디션이랑 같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기획 세트에는 이렇게 귀여운 키링도 주더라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가방에 달고 다니려고 진짜. 그래서 요즘 키링에 빠져있어가지고 이런 거 하나씩 달고 다니는 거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너무 귀여워. 우리 베베도 살짝 닮은 색이어가지고 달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저는 머리랑 옷을 갈아입고 와봤고요. 베베랑 비슷한 목걸이를 한번 해봤어요. 냥생역전한 럭셔리한 만수르 같은 고양이 느낌 나나요? 근데 이거 하이라이터가 진짜 예쁘다. 하이라이터랑 립이랑 아이섀도우 컬러랑 너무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귀여운 냥생역전 코숏 에디션은 지금 올리브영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6월 올영 세일 기간 동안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꼭 놓치지 말고 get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다들 럭셔리 만수르 냥이가 돼보도록 합시다. <laughs> 그러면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